갈치 손질하기. 네, 머리통하고 끝은 이미 잘라 놓았습니다. 가위로 여기 지금 지느러미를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싹둑싹둑 가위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씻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기를 빼주세요. 네, 이렇게 저희들은 이 크기로 먹습니다. 참기름을 솔솔솔 뿌려줍니다. 네. 이게 이렇게 좀 놔두면은 이 소금기가 간이 돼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위에다 송송송.